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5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니 걸음걸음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까지 살아있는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가슴 벅차게 시작했던 올해의 첫날, 결심이 힘든 하루하루를 맞이할 때마다 좌절과 낙심으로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주님, 우리 상한 심령을 위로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주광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하여 주셔서 은혜의 자리, 부흥의 자리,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지켜주신 은혜로 건강의 축복과 안전의 축복과 믿음의 축복으로 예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주의 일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에게 성령의 영감과 하나님의 지혜로 말씀의 능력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올 한해 남은 시간들 마무리 잘하게 하시고 모든 순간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긴장 풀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아주 소중하게 여기시고 특별한 은혜 준비하신 축복들을 부어주시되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은혜의 사건들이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축복하고 인사합니다. 잘 될 것입니다. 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길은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당신을 보니 엄청난 복을 받겠습니다. 당신은 최고의 복덩어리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가 되어서 재롱도 부리고 땡깡도 부리고 은혜도 받고 눈물도 흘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이에요. 오늘 그 사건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교회에 이 설교만 시작되면 눈을 딱 감고 깊은 묵상에 들어가는 할머니가 계셨어요. 딱 설교만 시작하면 자동이야, 오토매틱이야. 예. 그래서 목사님이 너무 신경이 거슬리는 거야. 그것도 꼭 맨 앞줄에 앉아가지고 그래. 그래서 한 번은 이 신경이 너무 거슬리니까 옆에 있는 자매에게 할머니 깨우라고, 깨우라고 이렇게 손짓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자매가 톡톡 치면서 할머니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왜? 목사님이 일어나래요. 그랬더니 할머니가 뻘떡 일어서면서 하는 말이, 아니 재우기는 어느 놈이 재워놓고 일어나 그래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거룩한 사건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송년주일이잖아요. 지난 1년을 이렇게 보면은 밝은 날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저 흐리고 찌푸리고 비가 오고 눈물이 날 정도의 매서운 바람들이 우리를 그냥 강타했던 그런 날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잘 견뎌 오셨어요. 정말 잘 참아 오셨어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에 어려웠지만은 그래도 십자가 붙잡고 말씀 붙잡고 잘 이겨오셨어요. 오늘 이겨온 여러분, 주님 붙잡고 나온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들로 새해에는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요, 야, 너 좀 잘해, 이게 아니에요. 야, 너 그것밖에 안 돼, 이것도 아니에요. 뭡니까? 내가 너를 붙잡고 갈게. 내가 너를 책임질게. 내가 너를 인도한다. 나는 네 하나님이다. 이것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을 세워주시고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자리까지 온 여러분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요 승리자로 하나님이 확정시켜 주신 줄 믿습니다.
송년주일에 우리가 던지는 질문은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가 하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 저도 이 1년을 지나오면서 눈물 안 난 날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눈물도 짜게 하시지만은 웃게도 하시고 다시금 이기게도 하시고 하나님이 도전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송년 고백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그 사람이 무너졌지만은 속 사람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16절 말씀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여기 보니까 중요한 단어가 몇 가지가 나왔어요. 그게 뭐냐? 첫째는 낙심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여기에 낙심이라고 하는 이 말은 에카쿠멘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것은 뭐냐? 완전히 완전히 지쳐서 포기하고 다운되고 속이 문드러지고 아파가지고 고통 속에서 그야말로 절여 있는 상태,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마음이 약해져 가지고 이제는 도저히 도저히 가망이 없다, 포기하고 싶은 상태, 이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쓰러진 것이지요. 사실 바울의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배고픔을 당하지요, 핍박을 당하지요, 배신을 당하지요. 여러 절망들이 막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그런 인생을 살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는 쓰러져야 당연하지만은 뭐라고 그럽니까? 결코 낙심하지 아니한다. 낙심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그 사람은 어때요? 후패하다 그랬어요. 후패하다는 말은 뭐냐 하면은 서서히 닳아서 없어지는 거예요. 닳아서 소모되는 거예요. 마모가 되어가지고 나중에는 그야말로 쓸 수 없는 물건이 되는 거예요. 이게 후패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솔직히 여러분, 신앙이 깊어지면은 우리가 강철 인간이 되거나 로보트가 되는 게 아닙니다. 뭡니까? 사람은 계속 계속 닳아지는 거예요. 닳아지는 거예요. 몸도 닳아요. 예? 세월이 가니까 마음도 닳아. 또요, 감정도 닳아.
저는 요즘 왜 그런지 모르게 주님하면 눈물이 자꾸 나. 그런데 또 어떨 때는 우리 각시만 봐도 눈물이 나. 이게 이상해. 이게 사나이가 이게 나이가 들어가면은 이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렇다는데 이상하게. 그런데 여러분, 눈물이 은혜인 거예요. 닳아지는 것도 바울은 뭐라 그래요? 은혜라 그래요. 예. 여러분, 우리가 또 살다 보니까 기대를 막 했는데 기대도 닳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바울이 멈추지 않아요. 뭐라 그래요? 속사람이 날로 새롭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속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과 연결된 내면, 은혜가 흐르는 중심, 이게 속사람인 거예요. 예. 그런데 뭐라 그래요? 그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진대네. 새로워진대요. 이게 뭐예요? 그 하나님과 연결된 그 은혜의 중심의 흐름이 계속 계속 새로운 것으로 하나님이 공급시켜 주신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본문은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뭐냐, 이거예요. 우리의 그 사람은 닳았지만은 하나님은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우리 속사람을 붙잡고 공급해 주신다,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한 해 동안 어떻게 보면은 많이 닳은 것 같아. 저도요, 집에 가보면은 아니 약봉지만 많아지네. 약봉지만 자꾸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 닳아서 없어지는 그런 증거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닳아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라 그만큼 가슴 벅차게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왔다는 증거물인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사람은 닳아지는 거예요. 하지만은 우리 속사람, 이 하나님과 연결된 축복의 응답의 은혜의 이 성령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을 지원하고 계시고 지지하고 계시고 우리 속사람의 은혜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을 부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의 끈도 내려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미국의 존스 홉킨스라고 하는 대학이 있지 않습니까? 이 유명한 이 대학에 장기 스트레스 연구 추적을 했어요. 2018년도에 그 결과물을 보면은 이런 것이 있어요. 극한 환경에서 이기고 나온 사람들의 공통점은 강한 체력도 아니고 대단한 긍정적인 성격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지지받고 있다는 감격 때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지지해 주시고, 할렐루야, 지원해 주시고, 아멘이지요. 우리에게 한없는 끝없는 은혜를 공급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해에 뭐가 안 됐다고 평가절하하지 마세요. 해석을 잘하세요. 인생은요, 해석이에요. 해석을 잘하면 좋아집니다. 미국 말도요, 제가 잘 못하지만은 미국 말도 해석에 따라 굉장히 달라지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에 대해서 내 관점을 가지고 해석하면은 하루도 못 살아요. 하나님의 관점, 십자가의 관점을 가지고 내 인생을 해석할 때에 내 인생은 하나님이 붙드신다는 확정 속에 있음을 고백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17절 말씀을 볼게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자, 여러분, 두 번째 바울의 이 송년 고백이 뭐냐? 이 가벼운 환난은 우리를 버린 적이 없다, 이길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 환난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 눌림, 압박, 아주 짓밟히고 짓눌린 상태, 요게 환난인 거라고. 그런데 여기에 뭐라 그래요? 이루게 한다 그랬어요. 이루게 한다는 것은 뭐냐? 안에서 작동한다는 말이에요. 밖에서 작동해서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작동을 해서 만들어지는 것을 이루게 한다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핵심은 뭐냐? 바로 환난은 우리 안에서 뭘 만들어낸다? 영광을 만들어낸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환난 속에서 영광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요? 우리는 만들 수 없어요.
그 영광을 만들게 하나님께서 멈추지 않고 나를 붙잡고 계신다. 내 눈물도 닦아주신다. 내 한숨도 들어주신다. 내 작은 신음도 하나님이 담아주신다. 그래서 내 안에서 환난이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나님이 강력한 에너지를 만들게 하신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해에 얼마나 많이 눌렸어요. 육체적으로도 눌리고 정신적으로도 눌리고 영적으로도 눌리고, 또요 답답한 것은 아이 돈에 많이 눌리잖아. 솔직하게. 아니라 돈에도 눌리잖아요. 예? 속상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 그것 가지고 우리는 무너지지 않아. 넘어지지 않아. 왜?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이 영으로 역사하셔서 이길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을 회복시키는 것은 상황의 종료가 아니라 의미를 붙잡을 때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다시 십자가의 의미를 붙잡으십시오. 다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의 의미를 나의 것으로 붙잡으십시오. 그럴 때에 여러분, 고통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해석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여기 보니까 바울의 세 번째 고백이 뭐냐? 보이는 것에 인생을 걸지 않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 사실 사람들은 보이는 것 때문에 속상해. 보이는 것 때문에 답답한 거예요. 보이는 것 때문에 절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주목한다라고 하는 이 말을 썼는데, 주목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주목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는 스코페오라고 하는 것을 쓰는데, 이게 뭐냐? 시선을 고정시키는 거예요. 시선을 고정시키고 삶을 거기에 다 맡기고 거는 것을 뭐예요? 주목하다라고 썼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현장, 현실, 사람 이런 것들을 보면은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은 나는 그걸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그거 안 봐.
뭐만 봐? 예수 그리스도만 본다. 하나님만 바라본다. 우리 찬양하잖아요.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오늘은 동방박사도 없네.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여러분, 바울이 시선이 딱 거기에 고정됐다는 거예요. 고정됐을 때에 자기 안에서 살 용기가 생기고 희망이 생기고 은혜가 생기고 하나님의 영이 폭발적으로 역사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올해 여러분 얼마나 거친 광야를 살아왔어요. 제가 어제 저녁에 저하고 우리 이 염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같이 했던 장로님이 외국 갔다 왔다고 식사 대접하겠다고 해서 어제 저녁 식사를 했어요. 그런데 자기 신앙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광야라 그러더라. 광야. 그런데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은 옥토에서 만난 하나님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이 다르고 그 사랑이 다르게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2025년 광야였습니까? 여기에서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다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신앙이 뭐냐? 신앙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내년도요 만만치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시선을 예수께 고정하자. 시선을 하나님의 은혜에 고정하자. 시선을 오직 십자가에 고정하자. 그럴 때에 하나님이 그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바꾸시는 권능의 역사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이 달려온 것은 이미 하나님이 붙들고 계신 증거인 줄 믿습니다. 송년주일은요, 단순히 버틴 여러분들이 대단한 승리자다, 그런 고백도 있겠지만은 실제적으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여러 가지 문제 문제 속에서도 움직이고 계셨다는 거예요. 제 인생에서도 이 1년을 놓고 보면은 참 폭풍우 같았어요. 눈보라가 얼마나 쳤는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입장에서 와서 보면은 이렇게 좋은 해도 없었다. 왜요? 하나님이 하셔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재단해서 작품으로 만들고 계시기 때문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고 숨을 고르고 무릎을 꿇고 왔어요. 모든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붙들고 계셨어요. 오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내년에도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기적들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충만 교통대조하심이 오늘 주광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심령 위에, 가정 위에, 사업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